가격은 십만 원대고요. 이것도 역시 오토바이 유튜버라든지 오토바이 추억 저장용 일반 사용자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인데, 사실 오토바이를 타면서 인스타 삼백육십으로 촬영을 하려면 달리면서 촬영 버튼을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솔직히 위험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GPS 리모컨이 있으면 인스타 삼백육십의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리모컨 촬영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고 바로 촬영이 됩니다. 당연히 촬영 종료도 할 수 있고 인스타 삼백육십 본체의 전원을 무선으로 끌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스타 삼백육십에 손을 대지 않아도 리모컨만으로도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촬영도 가능한 거죠. 손을 대지 않고 촬영하면 뭐가 좋을까요? 유튜버의 관점에서는 촬영을 위해서 셀카봉을 쭉 뽑아갖고 촬영하는 경우에 손이 닿지 않기 때문에 촬영 버튼을 누르고 오토바이에 타서 촬영을 하고 오토바이에서 내려서 촬영 종료를 눌러야 되는 이런 번거로운 과정이 있는데, 리모컨이 있으면 무선으로 쉽게 촬영 버튼을 누를 수 있으니까 이게 엄청 편리해요. 그리고 리모컨 자체가 GPS 기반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편집 과정에서 현재 속도, 가속도, 기울기, 거리, 고도, 경로가 전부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영상 편집 과정에서도 재밌는 연출을 할 수가 있죠. 인스타 삼백육십의 전원이 완전 꺼져 있는 상태에서 리모컨의 촬영 버튼을 누르면